요즘 왜 이렇게 늦어?
일 많다니까.
무슨 일인데?
그냥 좀 복잡해.
복잡하다는 말 뒤엔 항상 숨기고 싶은 게 있다. 우리는 평범했다. 특별히 불행하지도 그렇다고 아주 행복하지도 않은 그저 그런 부부였다. 결혼한 지 12년, 둘 다 직장에 다니고 저녁마다 피곤해하고 휴가 땐 조용히 집에 있고 그런 식으로 시간이 흘렀다. 아이도 없었다. 처음엔 아이를 가지려고 했지만 어느샌가 둘 다 포기했다. 애초에 우리 관계가 아이를 낳을 정도로 튼튼하지 않다는 걸 무의식적으로 알고 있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다. 그날 이전까지는 내 인생이 이렇게 무너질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다는 것. 아무리 평범해도 최소한의 신뢰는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다. 아무리 식어도 배신까진 아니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모든 가정은 틀렸다. 거실, 퇴근 후 오후 8시 반. 나는 신발을 벗으며 한숨을 쉬었다. 11시간을 회사에 붙어 있었다. 퇴근길 지하철은 아수라장이었고 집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정신없었다. 수진아? 나왔어. 수진은 부엌에서 무언가를 하고 있었다. 하지만 답이 없었다. 아니, 정확히는 대충 손을 들어 인사하는 수준이었다. 요즘 집에 오면 왜 이렇게 공기가 차갑지? 공기가 차다는 표현은 정확했다. 우리 집의 온도는 물리적인 온도보다 훨씬 낮았다. 결혼 초기엔 아내가 현관에서 나를 맞아주곤 했다. 하지만 언제부턴가 그런 일은 사라졌다. 이제 우리는 같은 공간에서 살지만 다른 세계에 사는 것 같았다.
그냥 피곤해.
그 대사는 새로운 게 아니었다. 최근 몇 개월간 수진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항상 같았다.
피곤해. 일이 많아. 신경 쓰지 마.
마치 대본처럼. 회사 힘들어?
그런 거 물어보지 마.
그 순간 뭔가 차가운 게 내 척추를 타고 내려왔다. 그런 거 물어보지 마. 내가 아내의 하루를 물어보는 게 그렇게 부담스러운가? 언제부턴가 우리의 대화는 이렇게 변했다. 물어도 성의 있게 답하지 않고 대답해도 뭔가 방어적이었다. 대화는 늘 여기서 끝났다. 더 이상 밀어붙이지 않았다. 싸우지도 않았고 풀지도 않았다. 그게 더 무서운 상태라는 걸 그땐 몰랐다. 나는 거실 소파에 누웠다. TV를 켰지만 화면은 보이지 않았다. 옆방에서 수진이 움직이는 소리가 들렸다. 그녀의 발소리, 옷을 입는 소리, 화장실 물 내리는 소리. 모든 게 낯설었다. 12년을 함께 산 사람인데 지금 내 곁에 있는 이 여자는 누구지? 밤 9시 식탁, 저녁을 준비한 건 나였다. 수진은 언제부터 저녁밥을 차리지 않았다. 처음엔 회사가 바빠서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내가 차려도 아내는 밥을 먹고 빨리 사라졌다. 화장실에 가거나 침실에 들어가거나 휴대폰을 들었다. 항상 휴대폰을 들었다. 요즘 왜 이렇게 늦어? 회사에서 돌아오는 시간을 말하는 거였다.
요즘 수진은 평소보다 30분에서 1시간씩 늦게 돌아왔다.
일 많다니까.
무슨 일인데? 얼굴을 들지 않고 밥만 먹는 수진. 그 모습이 내 신경에 거슬렸다. 언제부턴가 그렇게 됐다. 대화가 아니라 겨우 답변만 하는 식으로. 마치 나는 상사이고 그녀는 부하 직원인 것처럼.
그냥 좀 복잡해.
목소리가 높아졌다. 아내가 나한테 목소리를 높이다니. 이건 처음이었다. 놀라서 나도 말을 잇지 못했다. 수진은 나머지 밥을 급히 먹고는 자리에서 일어났다. 너 뭐 하는 거야? 얘기 좀. 하지만 그녀는 이미 침실로 들어가고 있었다. 문이 닫히는 소리가 들렸다. 나는 그대로 식탁에 앉아 있었다. 식어가는 밥을 보면서 복잡하다는 말 뒤엔 항상 숨기고 싶은 진실이 있다. 그건 내가 알고 있던 사실이었다. 하지만 그 진실이 아내에게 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다. 그날 밤 나는 침실로 들어가지 않았다. 거실에서 밤을 새웠다. 뭔가를 확인하고 싶지만 확인할 수도 없었다. 아내의 프라이버시를 침해하고 싶지는 않았다. 하지만 의심은 점점 커졌다. 마치 살아있는 괴물처럼 내 가슴을 씹어먹으며. 휴일 오후, 우연의 연속, 우리는 침대에 누워 있었다. 물론 서로 등을 돌린 채로 수진은 휴대폰을 들고 있었다. 맨날 그렇게 했다. 화면을 보는 눈빛이 달랐다. 평소에 무기력함이 없었다. 오히려 기대감이 있었다. 그 순간 수진의 휴대폰이 울렸다. 가슴을 철렁하게 만드는 그 소리. 수진은 벌떡 일어나 욕실로 갔다. 문을 닫았다. 내가 들으면 안 되는 통화인가 보다. 통화를 끝낸 수진은 욕실에서 나왔다. 얼굴이 빨개져 있었다. 흥분된 상태였다. 그 모습을 난 처음 봤다. 최근 몇 달간 나 앞에서 그런 얼굴을 한 적이 없었다. 수진은 핸드폰을 내려놓고 다시 샤워를 하러 들어갔다. 나는 일어났다. 수진이 두고 간 휴대폰을 들었다. 화면이 꺼져 있었지만 통화 기록이 남아 있었다. 우연히 본 휴대폰, 이름 없는 번호. 지난 일주일간 5번의 통화. 가장 최근 통화는 47분 통화. 새벽 11시 38분, 47분. 뭘 47분을 통화하나? 그리고 새벽 11시. 나는 그때 잠들어 있었을 것이다. 아내는 화장실에서 전화를 받고 있었을 것이다. 나를 깨우지 않기 위해. 회사 일이 이렇게 길어? 욕실에서 나오는 발소리. 나는 급히 휴대폰을 내려놨다. 손가락 자국이 남을까봐 여러 번 닦았다. 수진이 나왔다. 누구한테 전화 받았어?
회사.
거짓이었다. 그걸 알았다. 거짓을 구분하는 법은 단순하다. 너무 빨리 대답하면 거짓이다. 며칠이 지났다.
수진의 귀가 시간은 자꾸만 늦어졌다. 9시가 돌아올 시간이면 10시였다. 10시면 11시였다. 때론 밤중에 돌아올 때도 있었다. 그리고 그날, 너 향수 바꿨네. 수진이 돌아왔을 때 처음 느낀 건 냄새였다. 그녀에게서 나는 향수가 바뀌어 있었다. 우린 결혼 초기에 맞춰본 향수가 있었다. 내가 사준 그 향수. 하지만 지금 나는 낯선 향기를 맡았다. 무겁고 남성적인 향기.
기분 전환으로 바꿨어.
또 거짓이었다. 말투부터 달랐다. 사람은 거짓을 말할 때 자신의 목소리를 다른 톤으로 낸다. 과도하게 밝거나 과도하게 무거워진다. 수진의 목소리는 후자였다. 그날 처음으로 아내가 낯설게 느껴졌다. 같은 집에서 살고 있지만 그녀는 이미 내 곁을 떠나 있었다. 나는 그 밤 거울 앞에 섰다. 내 얼굴을 봤다. 40대 중반, 회색 머리가 늘어났다. 배도 나왔다. 수염도 여러 날 못 깎았다. 내가 이렇게 추해졌나? 아내가 나를 보지 않는 이유가 이것인가? 아니, 더 깊은 이유가 있는 건가? 의심은 점점 커졌다. 더 이상 견딜 수 없는 크기로 결정은 갑작스러웠다. 그날도 수진은 늦을 거라고 했다. 회사에서 야근한다고. 나는 따라갔다. 몰래. 내 인생에 그런 짓은 처음이었지만 이제 그럴 상황이 아니었다. 미행 장면. 수진의 차를 뒤따랐다. 평소 가는 길이 아니었다. 사무실과는 반대 방향이었다. 그녀는 번화가로 향했다. 유명한 카페 거리. 차에서 내린 수진을 봤다. 그녀의 차림새는 평소와 달랐다. 조금 더 신경을 쓴 옷. 약간 진한 화장. 그렇게 치장한 아내가 해야 할 일이 뭐가 있나? 카페로 들어가는 수진을 뒤따랐다. 유리창으로 안을 내다봤다. 카페 창가. 웃고 있는 수진. 맞은편엔 중년 남자. 내레이션. 그 순간 모든 게 의미를 가지기 시작했다. 늦게까지의 야근, 바뀐 향수, 밤중의 통화, 낯선 목소리의 고객 서비스, 모든 게 하나의 퍼즐이 되어 맞춰졌다. 그 남자를 본 순간 나는 알았다. 아내가 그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웃음의 크기, 눈빛, 몸을 향한 기울기. 모든 게 사랑으로 가득 차 있었다. 설마 아니겠지. 하지만 그건 기도가 아니라 절망이었다. 이미 본 것을 내 눈이 속일 리 없었다. 나는 한참을 거기 서 있었다. 움직일 수가 없었다. 내 인생이 무너지는 소리를 들으면서도 그 남자의 얼굴을 자세히 봤다. 60에 가까운 중년의 남자. 깔끔한 정장. 그리고 뭔가 낯선데 낯설지 않은 그런 느낌. 아니, 아닐 리가 없었다.
그날 밤은 오지 않는 게 나을 뻔했다. 수진은 밤 11시에 돌아왔다. 평소보다 더 늦게. 나는 거실 불을 꺼놓고 기다리고 있었다. 귀가한 아내는 나를 봤다. 어두운 거실에 앉아있는 나를. 그 순간 그녀의 표정이 굳었다. 오늘 누구 만났어?
왜?
당당함이 없었다. 이미 들켰다는 걸 알았나 보다. 요즘 너무 이상하잖아.
별일 아니야. 의심하지 마.
의심하지 말라는 말이 얼마나 우습게 들리는지.
의심하지 말라고? 내가 직접 본 것인데. 그럼 설명해. 오늘 카페에서 누구 만났어?
수진이 창백해졌다. 입을 열었다가 닫았다. 몇 번을 반복했다.
그건 나는
나는 뭐? 말해봐. 아무것도 모르는 남편이 뭐가 좋으니까 이러는 거야?
목소리가 나도 모르게 높아졌다. 처음이었다. 아내한테 이렇게 목소리를 높인 적이.
피곤하니까 그만해.
문이 닫히는 소리. 그녀는 침실로 들어가 버렸다. 문을 잠갔다. 나는 거실에 남겨졌다. 설명 없이, 사과 없이. 그날 밤 확신은 공포로 바뀌었다. 더 이상 의심이 아니었다. 현실이었다. 내 아내는 다른 남자를 만나고 있었다. 그리고 그 남자가 누군지 깊숙이 알고 있었다. 침실 문 앞에서 나는 울고 싶었다. 하지만 울음도 나오지 않았다. 그냥 무너졌다. 서서도 무너졌다. 다음날 수진은 일찍 나갔다. 나한테 말 한마디 없이 나는 집을 돌아다녔다. 뭔가를 찾고 있었다. 확실한 증거, 모든 게 맞다는 확실한 증거가 필요했다. 수진의 가방을 열었다. 미안했지만 할 수밖에 없었다. 가방 속 영수증, 명품 넥타이, 패키지는 열려 있었다. 누군가 이미 해봤다는 뜻이었다. 한 번도 입지 않은 깔끔한 상태였지만 확실히 사용된 물품이었다. 내 취향도 내 사이즈도 아니었다.
이건 뭐야?
퇴근한 수진에게 바로 물었다. 돌려 말할 시간이 없었다.
회사 사람 선물.
그 사람 나랑 비슷한 나이야?
수진은 침묵했다. 침묵은 가장 솔직한 대답이다.
너 정신 차려. 이게 뭐 하는 건데?
당신은 몰라도 돼.
몰라도 돼. 그 한마디로 모든 게 끝났다. 이 여자는 이미 나를 외면했다. 완전히. 나는 넥타이를 집어던졌다. 그것도 나로서는 처음이었다. 폭력 같은 건 아니었지만 거기 그런 의도가 담겨 있었다. 상처를 주고 싶은 의도가. 이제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그 다음날 다시 미행을 했다.
이번엔 목적이 명확했다. 그 남자가 누구인지 알아내기 위해 차의 번호판을 기억해두자. 사진도 찍어두자. 변호사에게 보여줄 증거가 필요했다. 수진은 또 같은 카페로 갔다. 이번엔 좀 더 조심스럽게 관찰했다. 두 번째 미행. 그 남자의 걸음걸이를 봤다. 말투를 봤다. 손짓을 봤다. 너무 익숙했다. 그 순간 뭔가가 나를 강타했다. 아니, 이 남자, 이 걸음걸이, 이 말투. 내가 잘 아는 사람이었다. 아니야, 아닐 거야. 차량 번호판을 보는 순간 부정은 끝났다. 그것은 나의 아버지였다. 집에 올 때까지 나는 운전을 할 수 없었다. 길가에 차를 세웠다. 팔이 떨렸다. 숨을 쉬어도 폐에 공기가 들어오지 않는 것 같았다. 이건 현실이 아니었다. 악몽이어야 했다. 하지만 현실이었다. 밤 11시 나는 집에 들어갔다. 수진과 아버지가 거실에 있었다. 둘 다 나를 봤다. 그들의 얼굴은 공포로 가득 찬 얼굴이었다. 아버지? 정적이 흘렀다. 그 정적 속에서 모든 게 확인되었다.
도연아, 이건 말하려고 했어.
말하려고 했다고? 언제? 지난 몇 달간 언제? 아니, 말할 타이밍이 있었나? 언제부터였어?
당신이 날 보지 않던 때부터.
그 말이 가장 치명적이었다. 내 책임이라고 말하는 거였다. 내가 아내를 보지 않아서 내가 배신을 자초했다는 말이었다.
그래? 그럼 좋겠네. 이제 서로 편하겠지?
목소리는 낮았다. 그만큼 더 무서웠다.
도연아, 아버지가 잘못했다. 정말 잘못했다. 근데 사랑한다고.
사랑! 사랑이라고! 사랑! 아버지가 어떻게 그 말을 입에 담아?
12년을 함께 산 아내가 죽을 때까지 만날 부모가 배신한 사랑을 말했다. 그 밤은 악몽처럼 흘렀다.
그래서 며느리를 선택했어?
내가 잘못했다.
같은 말의 반복이었다.
미안하다. 잘못했다.
하지만 어떻게 고칠 건지 왜 했는지 어떤 책임을 질 건지는 말하지 않았다.
아버지, 엄마한테는 뭐라고 말할 거야? 혹은 말할 생각도 없어?
아버지의 입이 떨렸다.
그리고 수진아, 너는? 우리 결혼이 뭐라고 생각했어? 게임, 시간 때우기, 아니면 심심해서?
난 정말.
정말 뭐, 정말 미안해, 정말 사랑했어? 난 이 말들 다 들었어. 이 말들이 뭐 하는지 알아? 구멍을 파는 거야. 깊어지는 혈전을 더 깊게. 두 사람 다 나가.
그 말이 나온 순간 모든 게 끝났다. 아버지와 수지는 움직이지 않았다.
당신들 못 들었나?
나가, 지금 당장.
아버지는 먼저 나갔다. 옷을 챙기는 수진을 보면서 그녀의 움직임은 느렸다. 마치 이건 일시적인 헤어짐일 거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마치 곧 돌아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하지만 이건 끝이었다. 그날 나는 남편도 아들도 아니었다. 그냥 배신당한 사람이었다. 동시에 부모도 배우자도 없는 사람이 되어 있었다. 집의 문이 닫히는 소리. 그건 마치 내 인생의 문이 닫히는 소리처럼 들렸다. 혼자 남은 집에서 나는 맥주를 마셨다. 한 캔, 두 캔, 세 캔. 거실의 소파에 누워 천장을 봤다. 우리가 처음 이 집을 구했을 때를 생각했다. 둘이서 이리저리 돌아다니며 가구를 봤던 그날. 아내가 소파 색깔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했던 그 말. 그땐 그렇게 행복했다. 그냥 함께라는 것 자체가 행복했었다. 언제부턴가 그게 싫어진 걸까? 함께라는 게. 핸드폰을 들었다. 아버지 사진을 모두 삭제했다. 아내와의 사진도, 결혼식 사진도, 신혼집 사진도 모두 다 지워버렸다. 마치 그런 날들이 존재하지 않았다는 걸 증명하듯이. 하지만 기억은 남았다. 기억은 지울 수 없다. 사랑은 기다림이 아니었다. 침묵은 이해가 아니었다. 내가 일 때문에 바빴던 시간들, 그 시간에 아내는 다른 곳에 있었다. 아버지의 품에. 그 생각을 하자 다시 구역질이 났다. 다음 날 나는 변호사 사무실을 찾았다. 이혼 청구서를 작성했다. 떨리는 손으로 이 결정만큼은 명확했다. 혼자 남은 집. 나는 혼자가 되었다. 진짜로. 아버지는 어디론가 갔다. 수진도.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두 사람이 동시에 사라졌다. 모두가 나를 배신했다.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침실에서 수진의 흔적을 지웠다. 화장대를 정리했다. 옷장을 비웠다. 마치 그녀가 여기 산 적이 없었던 것처럼. 하지만 기억은 남았다. 이혼은 실패가 아니다. 이혼은 나를 지키는 선택이다. 이제 나부터 살겠어. 그 말을 할 때 처음으로 나 자신을 봤다. 40대 중반의 나. 이제 겨우 내 인생을 사는 법을 배운다. 늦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완전히 멈춘 것은 아니었다. 아직 시간이 남아있다. 나는 거울 앞에 섰다. 회색 머리를 자르기 위해 이발소에 갔다. 오랜만에 자신을 위한 선택이었다. 이발소 의자에 앉았을 때 나는 울었다. 한 줄씩 떨어지는 눈물을 참지 않았다. 이발사는 뭐라고 말하지 않았다. 그냥 부드럽게 빗질해주며 머리를 깎아주었다. 그것으로 충분했다. 퇴근길에 나는 다른 카페에 들어갔다. 우리가 가던 그 카페가 아니라 새로운 곳, 새로운 커피, 새로운 향기. 그곳에 앉아 창밖을 봤다. 서울의 밤거리가 흐르고 있었다. 아무도 내 상처를 모르는 무관심한 도시. 하지만 그 무관심이 얼마나 편한지 알았다. 변호사와의 마지막 통화에서 나는 합의금을 포기했다. 아버지가 준다고 한 돈도 거절했다. 그 돈은 내 자존심을 파괴할 물건일 뿐이었다. 나는 깨달았다. 배신은 물질적 손실이 아니었다. 배신은 나 자신을 잃는 것이었다. 그 자신을 찾는 것이 배신 이후의 유일한 과제였다. 집에 돌아왔을 때 나는 혼자 밥을 지었다. 내 입맛대로 아무의 양보도 없이 그 밥을 먹을 때 이게 자유라는 생각이 들었다. 슬픔과 함께하는 자유. 밤이 되자 나는 다시 천장을 봤다. 하지만 이제 그 천장은 다르게 보였다. 내 것이었다. 누구와도 나누지 않은 온전히 내 것이었다. 배신은 관계를 끝내지만 방치는 인생을 무너뜨린다. 우리가 결혼할 때 누구도 이런 날이 올 거라고 말하지 않았다. 약속은 영원하다고 했다. 진실은 깨지기 쉽다고 말하지 않았다. 하지만 이제 나는 안다. 사람은 변한다. 사랑은 식어진다. 그리고 배신은 언제든 일어날 수 있다. 그 배신 속에서도 나는 살아야 한다. 혼자서도 아프면서도. 도연은 창밖을 본다. 서울의 밤이 흐르고 있었다. 무심한 도시, 무한한 밤. 하지만 그 속에서 내가 산다. 혼자, 하지만 견디며. 내레이션. 이것이 배신 이후의 삶이다. 완전히 파괴되지 않는 한 우리는 살아간다. 그리고 그 살아감 자체가 복수이자 승리다.